넣어놓고, 송진, 고기. 아이고. 얘 좀 부족하다. 요거 하나. 어? 어디다 준 거야? 아. 됐다? 가자. 저 별 되어 있는 쪽이, 아, 앙투안이 걔지? 어? 저 뭐야? 풍선? 헉? 뭔 날이야? 아무 날 아닌데? 아, 그럼 저 가게도 안 열었을 텐데? 혹시 모르니까 앞에서 그냥 기다려야지. 사마.
Hi.
아, 그러고 보니까
I've always been good with metal objects since I was little. See you.
그 사마 미용실에 머리 말고도 또 딴 거 바꿀 수 있었는데 제가 그때 자세히 못 봐가지고. 9시네. <laughs> 문 열었나? 빠른데. 98? 뭐 이 정도면. 야, 엄청나네. 핑키 없나? 두 개만. 하나 핑키 줘야지. 얼마예요? 지금? 3600. 핑키, 핑키. 핑키 없나? 내가 생선 하나 남겼는데? 줄라고? <gasps> 핑키! 우리 똥냥이. 자, 이거 줄게. <laughs> 똥냥이. <laughs> 또 쫓아와. 앞으로 쟤 하나씩 줘야겠다. 내 걸로 만들어야겠어. 이거 뭐 어디냐? <laughs> 여기 있구나.
Excellent work. Here's your payment.
그래? 뭐 주는데? 야, 오, 와우. 명성. <gasps> 야, 근데 왜 렙이 안 올랐을까?
아직 오르려면 조금 멀었구나. 어디 공방 그 명성 같은 건, 아, 저기서 볼 수 있는 건가? 7개의 나무 판자가 필요합니다. 200. 아, 야, 45 뭐야? <gasps> 바비큐가? 너무 심하다. 당연히 이거 해야지. 7개 기본 나무 판자 같은데 공방 명성을 여기서 보나? <laughs> 시나리오가 신이라고. 여기서 볼 수 있는 건가? 교환소인데? 3위권 안에 드는 공방주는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 상위에 공방 랭킹 게시판이 있다고요? 여기? 이건가? 여기 있다. 오, 나 그래도 4위네. 히긴스가 1위구만. 근데 B라고? A일 줄 알았는데? 제가 D인데 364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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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1등. 헐. 가구 선물 세트? 뭐야, 나 이거 할 거야. 나 이거 꼭 할 거야. <laughs> 근데 아직 따라잡으려면 멀었다. 1등이 5700인데 나 지금 364인데? 하, 잠깐만요. 따라잡아야지. 내가 캔디는 잡을 수 있겠다. 야, 2등만 돼도 엄청 좋네. 히히. 좋았어. 아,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니까. 하루에 한 번으로 5,000점을 어떻게 따라잡아. <laughs> 진짜 엄청 얘지, 얘.
My workshop will always be number.
네, 처음에 일도 뺐고 말이야. 그러면 소형 재배함은 지금 하고 있고요. 아, 금발 주인. 에밀리한테 한번 가봐야겠다. 저기 있네. 제 금발에 지금 제 밖에는 안 보이는데요.
Hiya! I have this ring that I found while I was fishing.
얘 거 맞네. 아, 그냥 자동으로 바로 되는구나.
Does it belong to you? Wow, that looks pretty!
어?
But I'm pretty sure it's not mine.
아니야? 그래? 그럼 너 말고는 여기 한 명 더 있었는데? 캐롤.
캐롤이, 아! 캐롤 거기잖아요. 그 가게 주인. 다시 거기로 <laughs> 가봐야겠다. 캐롤도 아니라면, 어? 얘도 있네. 혹시 넌?
What's up?
I found this ring while fishing. Does it belong to you?
That looks pretty expensive, so <laughs> it's definitely not mine.
목소리 완전 매력적이다. 너 거 아니야? 그러면 진짜 제 건가? 금발, 금발. 어디 갔대? <laughs> 어디 갔어? 이거 하기 전에 구경도 가능하나? 아, 눈썹, 눈, 코, 입, 장식. 아, 뭐야? 내 눈엔 안 보이는 게? 아, 이런 거. <laughs> 안 해. <laughs> 그냥 처음 초기 그거랑, 성형외과 없나 보다. <laughs> 왜? 헉! 누구든 부셔버린대. <laughs> 성격 봐. 이거 없네요. 어디 갔을까? 새로운 옷 같은 건, 잠깐만요. 이거, 아, 이건 가구색이 되는 거지 옷색 바꾸는 게 아니구나. 만능 장인가게. 없으니까 뭘 못하겠네. 여기 있나? 여기 아까 못 봤는데? 일단은 기본 나무판을 하고요. 7개라 그랬나? 2개만 더 하면 되겠다. 저 여기 지금 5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렇게 하고 미끼 사야지. 미끼를 구하는 것보다 직접 막 나무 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어서.
응? 아, 시나몬. 50. 여기서 제일 가까운, 아, 근데 여기보다 저 강 쪽이 오히려 뭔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그냥 강으로 갈랍니다. <laughs> 아, 맞아. 낚싯대는 아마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아직 안 나왔지? 여기 다시 가봐야겠다. 저기서 차라리 낚시를 해볼게요. 있긴 있는데, 아니 뭐야 저게. <laughs> 오른쪽은 쭉 대충 가봤고, 왼쪽을, 아이고, 나무들이 많아. 이거 다 베도 되겠다. 이 몬스터가 엄청 많아서. 뭐 이게 다, <gasps> 이게 뭐야? 아니 나한테 지금 고작 이거 하라고 다리 연결하라 그런 거야? 그럼 저긴 어떻게 가? <laughs> 근데 이건 진짜 좀 너무한데? 전 당연히 저쪽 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사막이다 저기는. 당연히 저 길이라고 생각했는데. 어머, 어머, 우와, 우와. 헉, 뭐 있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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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헉, 이게 뭐지? 어? 상자다. 근데 이거 뭐야? 그래, 뭔가 이렇게 없을 것 같진 않은데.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진짜 욘더랑 비슷하네? 올라가지네? 특별! 헉! 크리스탈로 만든 귀여운 목걸이. 공격력이 6이래요. 15. 이걸 빼야겠다. 오! 부적은 티가 안 나는데. 아, 이렇게 바뀌구나.
어? 아니구나. 상자인 줄. 그럼 저기는 어떻게 여는 건지 방법을 모르겠네요. 저거는. 파? 고수구나. <laughs> 판줄. 그래도 좀 뭔가 약간 특이한 그런 게 있기는 한데, 그러면 저기 가려면 바다로 배 타고 가야 되나? 헉! 상자다. 어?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거 그냥 혼자 외딴 섬이 저렇게. 저기 너 어떻게 가? 상자가 있긴 한데요. 약간 좀, 저기 집도 있다. 특이하다 싶은 거는 특이한 물건도 나온 것 같고, 낚시나 해봐야겠다. 그러면 저기로 가려면 지금 다리 만들라는 말은 없으니까, 아이고야, 배? 배를 이용한다거나. 아, 그러면 항구 가면 혹시 어디로 갈 건지 선택할 수 있나? 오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비단 잉어. 다양하네요. 아니, 거의 다 잡았는데. 이것도 비단 잉어. 거의 다 잡았는데 도망갔네? 상금 물고기가 잘 안 나온다. 전 잘 나오길래 그게 좀 흔한 건 줄 알았는데. 이 장어인가? 저기가 사막이잖아요. 그래서 왠, 뭐야? 뭐야 이거? <laughs> 사막인데 상급이다. 저도 이제 특별한 거 좀 많겠다. 뭐가 막 뛰어다니고 지금. 야, 사막. 저렇게 되면 우리 집 갈 데가 문제겠다. 시간을 그래도 지금 옵션에서 되게 길게 해놨잖아요. 그거 몰랐으면 <laughs> 저기 갔다 오는 것도 힘들겠는데? 설마 저쪽에도 집을 차리고 여기다가도 집을 차릴 수 있는?
어머머머머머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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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왜. <laughs> 이거 뭐지? 다 잡은 것 같은데 자꾸 도망가네요? 이거 봐. 쟨 좀 높은 앤가? 내 낚싯대로 안 되는? 뭔가 거의 다 돼도 안 잡히는 거 보니까 쟤 엄청 높은 앤가 보다. 아이고야. 아, 왜 얘만 와? 벌레 아깝게. 아니. 잉어가 엄청. 낚시대회나 또 하면 좋겠다. 뭐야? <laughs> 상급? 아니네. 상급만 몇 번 나와도 떼돈 벌겠는데. 헉, 레버. 스킬을 좀 올려보는데 낚시 쪽으로 올려보고 싶은데 낚시를 올릴 수가 없네요. 낚시는 여기다. 낚기 전에 물고기를 식별한다. 오. 이 열 수가 없네? 광석을 캘 때, 나무 벨 때. 나무 해야지. 근데 특이한 거는 아까 그 강이 더 뭐야? 여기도 특이한 거 나오구나. <laughs> 헉, 상급.
<laughs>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얼마나? 16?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? 아, 이거 5구나. 어? 이렇게도 되나? 이렇게? 어, 되네? 근데 머리 왜 이래? <laughs> 되긴 되는데요. 내 머리가 갑자기 <laughs> 체력 많이 떨어졌네. 이것도 계속 안 눌렀으면 좋겠다. 오, 세다. 많이 세졌어. 아, 여기 원래 별로 없을 것 같다. 항구로 한번 가볼게요. 혹시 배를 타고 딴 데 갈 수 있을지. 뭐야? 우와! 어. 헉! 뭐야? 이벤트야? 헉! 그물을 왜 먹어? 그 물감.
Now I can't wash my brush.
설마 퀘스트인가요? 마침 시간 돼서 <laughs> 내가 물을 가져오기. 괜찮아? <laughs> 내가 사뿐히 온 것처럼 사뿐히 떠난다. 그냥 괜찮아라고 해봐야지.
It's just some water.
헉!
I'll be fine.
이런 걸로 호감도가 떨어진다고요? 아니, 그냥 물어본 건데? 그럼 끝나는 거야? 야, 이 말, 그럼 얘가 해주나? 설마?
Hey, Gust, great news! We got that Otara project.
아니네? 이게 뭐야? 아니, 근데 웃긴다. 아니, 이거 안 해줬다고 호감도가 떨어진다고? 나 무슨, 여기 뭐 봉사하러 왔어? <laughs> 아니, 무조건 다 도와줘야 되는 거야? 아, 진짜.
I told you so. Oh, ye of little faith.
황당하네. 아니, 호감도 10이 뭐야?
Yep, you're right. You're right. Come on, let's go plan this.
디테일한 계획을 세우러 가자. <laughs> 진짜 너무 황당하네. 어디만 보자. 얼마나 떨어진 거야, 그러면?
<gasps> 뒤에가 있네. 아니, 해줄까 하다가 그냥, 이거 갖다 주면은 그러면 다시 호감도가 오르나? <laughs> 올랐으면 좋겠다. 난 떨어질 줄 몰랐지. 올랐다. <laughs> 이렇게 될 거였으면은 왜 떨어뜨린 거예요? <laughs> 황당해. 올라왔다. 여기로 왔네요. 진짜 <laughs> 이상해. 진짜 알 수가 없어. 사진 하나 찍어봐야겠다. 멋있게. 안경 좀 빼볼까? 안경 뺀 게 더 이쁜 것 같아. 크, 이뻐 이뻐. 내가 진짜 이 치명타 때문에 안경 쓰는 거지만 정말 쓰기 싫다. 항구로 간다 그랬죠? 아, 저런 이벤트가 좀 있구나. 저 아까 멈춰가지고 그럼 다시 찍어야 되는데.